선지자 엘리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의 대를 이은 많은 왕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이방신을 섬겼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몹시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엘리야를 선지자로 세우셨어요. 아합이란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였어요. 아합 왕은 바알신을 섬기는 이사벨이란 여자와 결혼하였어요. 폐하, 바알신이 아닌 다른 신을 믿는 자들을 모두 엄벌에 처해주세요. 오, 나의 사랑하는 이사벨을 위하여 그렇게 하도록 하겠소. 또한 아합 왕은 아세라 여신상도 세워 백성들이 그곳에 절하고 경배하도록 하였어요. 화가 나신 하나님은 우상을 섬긴 죄로 이스라엘에 몇 년 동안 비가 내리지 않고 가뭄이 있을 것이라고 엘리야를 통해서 예언하도록 하였어요. 아합 왕이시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바알신을 섬기는 이 땅에 몇 년간 비가 내리지 않고 가뭄이 계속될 것입니다. <laughs> 몇 년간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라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요. 나의 신 바알신께서 비를 내리고 이 땅을 지키실 것이오. 하지만 정말로 몇 년간 이스라엘 땅에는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땅의 곡식과 풀들은 말라 죽고 흉년이 들어 먹을 곡식이 하나도 없게 되었어요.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찾아가 말하였어요. 이 모든 것은 당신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벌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가뭄을 내리신 것입니다. 뭐라고? 이 땅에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이 바알신을 섬겼기 때문이라고? 좋아. 그렇다면 바알신과 자네의 하나님 중 과연 누가 진정한 신인지 겨뤄보도록 하자. 좋아요. 바알의 예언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예언자 사백 명과 함께 갈멜산으로 오시오. 나는 홀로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합은 바알과 아세라의 예언자들 팔백오십 명을 불러 갈멜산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하나님과 바알 신 중 누가 참된 신인지 대결이 펼쳐지게 되었어요.
각각 제단을 쌓고 송아지 두 마리를 가져와 조각을 내어 제물을 올립시다. 그리고 그곳에 불을 내려달라고 우리가 구하였을 때 불을 내리시는 신이 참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좋소. 좋은 생각이요. 어서 빨리 대결을 시작합시다. 아합왕, 당신들의 수가 많으니 그쪽에서 먼저 하도록 하시오. 그래서 바알의 예언자들은 먼저 제단을 쌓고 송아지를 제물로 올린 후 춤추고 노래하며 바알신을 향해 제단에 불을 내려달라고 외쳤어요. 오, 바알신이여, 바알신이여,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그러나 아침부터 저녁까지 목이 터져라 외쳐도 바알신에게선 아무런 응답이 없었어요. 이번엔 엘리야의 차례가 되었어요. 엘리야는 제단 주위에 홈을 파고 물을 부었어요. 물이 있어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이 붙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였어요. 그리고 나서 엘리야는 두 팔을 벌려 하늘을 향해 크게 외쳤어요. 오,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시여, 이곳에 불을 내리셔서 진정 주께서 이 땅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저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였어요. 갑자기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제단 위의 제물과 나무와 돌들에 불길이 치솟아 올랐어요. 어, 아니, 이, 이럴 수가! 지, 진정 유일하시고 전능하신 분은 바로 엘리야 당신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하나님, 저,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 바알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어요. 후에 엘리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죽지 않고 살아서 하늘로 올라갔어요. 엘리야는 하늘에서 내려온 불말과 불수레에 싸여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전한 위대한 선지자였답니다.